안녕하세요. 페인트 공감입니다. 매달 1일 이달의 컬러를 선정해서 해당 컬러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15%의 할인과 무료 배송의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달의 컬러는 던 에드워드의 수많은 디자이너와 컬러 전문가가 선택한 200가지 컬렉션 중에서 활용도가 높고 판매율이 높은 컬러로 선정합니다. 페인트 공감에서 선정한 11월의 컬러는 DEC 752 Birchwood입니다. 자작나무라는 뜻으로 클래식한 느낌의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입니다. 베이지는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 색감이 튀지 않아 배경 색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나무색의 가구와도 잘 어우러지고 은은한 조명과도 잘 맞습니다. 공간을 따뜻하고 포근하게 인테리어 하시기 좋고 외부에 적용하셔도 부드러운 외관을 만들어주는 컬러입니다. 이달의 컬러와 함께 사용하기 좋은 색상 두 가지 컬러도 추천해드립니다.